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하나 되자라는 큰 주제를 걸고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과 실질적으로 만나는 방법을 우리가 여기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체험하고 그리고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오직예수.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오직 세상. 더 슬픈 소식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오직 예수가 아닐 때, 오히려 세상과 더 가까워질 때. 그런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정직하게 인정하고 다시 예수님께 생명을 바치고 돌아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여러분이 더 좋은 소식 안에서 참 오직 예수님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런 마음을 활짝 열고 저와 함께 같이 예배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유튜브 들어오셨는데 우리 몇 분만 환영하며 시작해볼까요? 문현숙, 김소희, 정정순, 김혜숙, 신복순, 구송이, 김정희, 김미자, 한미숙, 고민지, 전명자, 문혜, 문현숙, 철조사랑, 김혜숙, 아, 주은희, 윤상신, 윤사, 어, 너무나 많은 분들, 너무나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 제 뒤에 지금 세계 각국에서 유튜브 들어오셨는데 우리 모두 함께 우리 같이 손 들까요? 환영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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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과 하나 될까를 실질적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먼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까요? 목사님 부탁합니다. 네, 찬양으로. 네.
아, 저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가 너무 기뻐요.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이렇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아 참 기쁘다. 시작. 내 영혼아 참 기쁘다. 우리 한 번 더. 내 영혼아 참 기쁘다. 그 마음으로 함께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하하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자, 한 번 더. 내 영혼아 할렐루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아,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우리 두 손을 들고 눈을 들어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임하게 하시는 놀라우신 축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영혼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힘차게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러분, 우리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요? 우리 방금 찬양했어요. 고백했습니다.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오직 그분으로부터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간 동안 그분의 도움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너무나 감사한 사실은 우리가 그분을 만나기 원하는 이상으로 하나님은 저를 만나기 원하시고 그리고 회복 주시고 도와주시기 원하세요. 맞아요. 내 평생 사는 동안 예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면 여러분 바로 여기가 천국이겠죠? 천국이 따로 없겠죠? 맞아요. 여러분도 오늘 와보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삶에 진짜 천국이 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마음껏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과 지금 계속해서 좋은 소식, 슬픈 소식을 나누고 있어요. 좋은 소식이란 간단하게 오직 예수예요. 근데 슬픈 소식은 참으로 예수를 모르는 거고, 근데 더 슬픈 소식은 하나님을 알는다고 교회는 다니지만 이 모든 걸 누리지 못하는 것. 하나님 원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누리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많은 경우에는 여기서 실수를 하고 착각을 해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은 떠나고 우리에게 이 모든 천지 만물의 소유권을 줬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 주신 것은 그냥 조건적 사용권이고, 그러려면 우리가 조건적 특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천지 만물을 하나 만드신 하나님과의 그 교제로 말미암아 그분의 도움으로 그분의 권능으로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누릴 수 있는 이 조건적 특권입니다. Conditional privilege. 그렇다면 이 조건적 특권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이 조건적 특권이 부여가 되고 그리고 회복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도대체 어떤 모습이 나와 하나님과 관계가, 이 수직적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도움으로 그분의 힘으로 이 세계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우리가 다 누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예전에 자판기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우산 모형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하시죠? 먼저 이게. 네. 그럼 여러분 잠시 펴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제 위에 하나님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는 여러분 잠시 그 타이트샷 주세요. 앞에 구원이라는 단어가 있게요. 여기. 그 다음에 천국이 있고, 그 다음에 영생이 있고, 행복이라는 단어가 있고, 그리고 옵스, 건강이 삐뚤어지면 안 되죠. 건강이 있고, 그 다음에 기쁨이 있고, 그 다음에 축복이 있고, 평화가 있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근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것이 피조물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저는 여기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손잡이에요. 이게 접니다. 우리입니다. 근데 나와 이 구원이 연결고리가 없어요. 나와 요 두 번째 무슨 단어죠 이게? 네, 이게, 이게 구원이군요. 네, 그리고 요 단어는 뭔가요? 천국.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안간힘 쉬고 아무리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나와 이 천국이라는 이 연결고리가 없어요. 나와 구원이라는 연결고리가 없어요. 나와 영생이라는 구원, 연결고리가 없어요. 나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와 행복이라는, 나와 기쁨이라는, 나와 축복이라는, 나와 평화라는, 나와 이 모든 거라는 것이 진짜 연결고리가 없어요. 그런데 나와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만드신 모든 것이 하나님을 말미암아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고, 하나님이 천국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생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행복을 주시고 기쁨 주시고, 하나님이 가정에 평화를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나와 하나님과의 이 일대일 관계가 회복이 될 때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 이런 우산 모델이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나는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가 물론 까만 거 하나 되지만 원래는 나와 하나님 관계가 깨져버렸어요. 깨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를 위해서 만드시고 누리도록 하셨는데 나와 하나님 관계가 여기 깨져버렸으니까 깨져버린 상태에서는 이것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와 하나님 관계가 깨졌었는데 이제는 드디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말미암아, 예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되니까 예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천국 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시고, 계속 돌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을 말미암아 평화를 얻게, 예수님을 말미암아 축복을 얻게, 예수님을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예수님을 말미암아 건강, 예수님을 말미암아 모든 축복, 기쁨, 이 모든 건강, 이 모든 행복, 모든 영생, 이 모든 걸 오직 예수. 그러므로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거듭거듭 말씀드리는 것이 수평적 관계가 회복이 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누리게 하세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오직 예수로 가능합니다. 오직 예수로 가능합니다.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그동안 내 힘으로, 내 안간힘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안 될 때가 많죠. 내 안간힘으로 가정이 회복되려고 하는데 안 될 때가 많죠. 내 안간힘으로 가정의 화평을 원했는데 안 될 때가 많죠. 안간힘으로 열심히 했는데도 축복이 회복되지 않죠. 그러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우리에게는 구원이 우리 힘으로 될 수가 없고 영생이 우리 힘으로 될 수가 없고 우리 힘으로 천국 갈 수가 없는데, 이제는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나씩 하나씩 이루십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여기에 놀라운 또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글자 보이십니까? 뭐입니까? J. 우리가 Jesus, 예수님만 꼭 붙잡을 때 이것이 이루어져요. J 보이시죠? 네, 맞아요. 예수님만 끝까지 붙잡을 때 오직 예수, just Jesus, 오직 예수님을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느 한순간이라도 우리가 예수님과 관계가 깨져버리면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의 모든 자유지로 다 합해가지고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회복시키십니다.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조건적 특권이 회복이 되고 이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사용할 수 있는 이 조건적 사용권이 회복이 됩니다. 아멘. 그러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직예수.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를 붙잡고 있는가 보세요. 제 손은 지금 뭐를 붙잡고 있는가 보세요. 제 손은 지금 끝까지 우산 손잡이가 아니고 J, Jesus, 예수님 붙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끝까지 예수님 붙잡으세요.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아멘, 아멘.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떤 상황이라도 예수님만 붙잡으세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아멘, 아멘. 네, 지금 저희가 유튜브로 들어오신 분들은 물론이지만 또 지금 줌으로 들어오신 우리 식구들 잠시 만나볼까 하는데, 네, 지금 아, 아까 제가 지나가다 봤는데 유수회 성도님이라고 아까 들어오신 거 봤는데 잠시 나눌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거기 지금 어디십니까?
아, 여기는 강남에 있는 그 암
아,
요양병원.
아, 그러십니까?
요양병원입니다.
지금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여기 모이셨는지 잠시 나누시겠습니까?
여기 요양병원의 환우들이 구월부터 그 아침과 저녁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어요. 아픈 분들이지만 특별히 신청하게 되어진 거는 여기 가운데 있는 그 유수혜 그 자매가요.
그러세요. 와. 네네. 네.
어, 몇 년 전에 유방암을 시작으로 해서 다른 곳에 전이가 되어서 지금 척추까지 좀 전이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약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내성이 있게 되어지니까 어떤 항암제를 할까라고 병원에서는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음.
근데 어, 제 마음에도 그렇고 저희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아, 지금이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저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항암제를 쓸까 지금 고민을 하셨죠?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딱 네 글자입니다.
아멘.
오직 예수. 가장 강력한 항암제는 오직 예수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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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와 함께 그 모든 믿음으로 우리 윤수혜 성도님 정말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장 강력한 항암제이신 예수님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우리 윤수혜 성도님 물론이지만 지금 여기 같이 계시는 모든 귀한 따님들, 더 나아가서 지금 아버지 모두 지금 투병 중이신 우리 어, 자판기 어, 어, CALLING GOD 자판기 와보라 식구들, 지금 줌으로 들어오신 분들, 유튜브로 들어오신 분들, 생방송 재방송 모든 분들 올려드립니다. 내가 나사 예수 이름 명하노니 모든 분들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지금 모든 투병하시는 분들, 암이든 큰 것든 작은 것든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 하나하나마다 마음, 감정, 의지, 영혼, 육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깨끗이 받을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두려움을 갖다주고 불안한 마음을 갖다주고 어둠을 갖다주고 그리고 이 문제로 우리를 묶으려고 하는 악한 것들 지금 당장 묶임 받고 무지개 던질지어다. 아버지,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 문제에 붙잡히지 않고 문제를 붙잡게 도와주세요. 문제에 눌리지 않고 문제를 누르게 도와주세요. 문제에 진짜 두려워하지 말고 문제가 우리 보면서 두려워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가장 완벽한, 가장 파워풀한 항암제는 오직 예수입니다. 암 그래봤자 그래봤자 피조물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우리 우리 유, 어, 유수의 성도는 물론이지만 모든 같이 서로함께 기도한 따님들, 그리고 모든 분들 이 믿음으로 성장해 도와주세요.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안에 있는 모든 의심과 두려움 묶임 받고 무저갱 던지를 쩌다. 아버지, 영혼을 깨워주시고 오직 예수를 붙잡고 예수님을 말미암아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 수직적 관계가 회복됨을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모든 수평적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고 회복되는 것을 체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세요. 힘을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이 귀한 따님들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하신 것을 반드시 보며 영광 돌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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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선택이 있어요. 내가 묶일 건가, 묶을 건가. 우리가 문제를 보고 왜 두려워합니까? 문제가 우리를 보고 두려워해야지. 왜 우리가 질병을 보고 두려워합니까? 질병이 우리를 보고 두려워해야지. 그런 존재가 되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근데 가능합니다. 어떻게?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아멘, 아멘. 네. 제가 지나가다가 또 어떤 분 보셨는데 곤잘베스라는 분이 지나간 것 같은데 잠시 좀 연결할 수 있을까요? 곤잘베스라고, 곤잘베스라고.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거기 어디십니까?
어, <clears throat> 여기 사이프러스예요.
오, 그리스 옆에 있는 그 섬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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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천재 성도님은, 천재 성도님은 어떤 기대 제목을 가지고 오늘 들어오셨습니까?
저는 제가 주님의 은혜로 브라이언 박 목사님을 통해서 정말 제가 다시 살고 지금도, 지금도 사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요. 왜냐하면 제가 많은 것을 제가 인본주의로 살고 신본주의로 살지 못하고 너무 매일마다 좀 죄책감에 살지만 그래도 주님 끝까지 붙잡고 자판기 들으면서 주님만 의지하면서 매일마다 여기는 이렇게 사람들도 왕래도 없고 한국 분들도 저는 한 분도 몰라요.
음, 음, 그렇죠.
하지만 그냥 하고 자판기하고 그냥 예 브라이언 박 목사님 말씀 듣고 또 저희 당에서 목사님 말씀 듣고 그냥 성경 말씀 의지하면서 살아요 매일.
그렇죠. 사이프러스가 그렇죠. 아이고,
근데 제가 인제 요번에 예 신청한 이유는 그냥 하나님 더 만나길 원해요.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정말 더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 치료의 하나님 만나 뵙고 같이 예 주님만 의지하고 살길 예.
음, 음. 네. 아이고, 제가 오늘 우리 천재 성도님과 또 우리 모든 분들, 제가 여러분 이분들하고 나누면서 뭐가 달라진 줄 아세요?
너무 감
예전에는 조각조각 조각 되는 기도 요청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포괄적으로 이 모든 것이 한 번에 해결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음.
예전에는 이것, 이것, 이것 평생 이 문제를 쫓아다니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문제 해결보다 치료자를 만나게 되면,
아멘.
아멘.
그리고 해결자를 만나게 되면 그분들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너무나 좀, 좀, 지금 저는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한 것이, 우리 와보라 들어오신 분들, 콜링과 자판기 들어오신 우리 모든 식구들, 여러분의 그 믿음이 너무나 아름답게, 너무나 너무나 지금 아름답게 빚어지고 있다는 거.
아멘.
맞아요. 오직 예수님 족합니다.
아멘.
그분을 만나게 되면 그분을 말미암아 온갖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데, 오늘 그런 믿음으로 우리 천재 성도님, 어떤 상황이라도 진짜 믿음 천재가 되게 해달라고, 믿음 곤잘베 천재가 아니고 믿음 천재가 되게 해달라고 모두 함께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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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곤잘베 천재 성도님, 이제는 아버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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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간략하고 간단 명료한 그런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고, 만나게 해달라고, 만나게 해달라고. 아버지, 하나님 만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만 끝까지 붙잡고 오직 예수님만 붙잡을 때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그러면 아버지, 우리 곤잘베 성도, 천재 성도님, 이제는 아버지 믿음 천재가 될 수 있게 끝까지 예수님 붙잡게 도와주세요.
아멘.
끝까지 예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세요. 두렵지 않고 어렵지 않고 아버지 매일매일 하나님 안에서 너무나 많은 행복을 누리게 도와주세요.
아멘.
올려드립니다. 매일 하나님과 뜨거운 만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정말 모든 것이 성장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이제는 진짜 믿음 천재로 하나님께 참 자랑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아버지 귀한 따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씨티에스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